시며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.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오늘도 우리는 감사뿐입니다. 창세 전에 예정하시고 택해 주셨지만 모르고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이제 아버지 늦게 부름을 받았습니다. 은혜의 동산을 세워주신 하나님이 미약하나 창대하게 될 그날을 바라보게 하시고, 너의 힘으로 누구로는 할 수 없어 나의 신으로 된다고 그랬사오니 늘 성령 충만하셔서 이 모든 험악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또 눈물 없이 피 없이 못 가는 길인 것을 우리가 가다가 느끼게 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강도사님에게 능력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옵시고 이 사역을 잘 감당하여서 열매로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말씀을 증거하실 피터광 목사님에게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옵시고 말씀은 늘 살아있고 운동력 있고 날선 검이 된다고 했사오니 이 날선 검이 우리 심령에 꽂혀서 정말 여태까지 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오늘 주님 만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우리 강도사님의 이 가정의 자녀들과 아내와 또 혈육 친척들이 많이 있습니다. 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은혜 동산 교회와 가족들이 다 되어서 보람 있는 목회가 말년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베드로는 고기 잡다 불렀고 엘리사는 또 박갈달과 부름 받았고 무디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가운데에도 성령 충만함 받으니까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, 정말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한 줄 믿습니다.
아멘.
성령님들 생각나게 해주시고 깨달아 가르쳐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, 이 주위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새 생명을 나눌 수 있는 복된 강도사님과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아멘.